독립운동을 폄훼하는 광복절 기념사로 논란을 빚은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오늘 국회에 나와 언론이 자신의 발언을 왜곡했다고 주장하고선 또 비슷한 발언을 반복했습니다. 김형석 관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시민들이 몰리면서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변윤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은 국회 회견장 진입부터 거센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독립유공자 후손들과 시민단체 회원들은 손팻말과 태극기를 들고 김형석 관장의 사퇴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김 관장을 지지한다는 일부 단체까지 뒤엉키면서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우리 들어가게 해주세요. 어딥니까?
기자회견장에 선 김형석 관장은 자신의 발언을 언론이 왜곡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도 광복은 연합군 선물이라 했던 기념사와 비슷한 발언을 또 했습니다.
미국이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한 원자폭탄 두 방으로 일본이 패망하고 그 결과 우리나라가 해방된 것은 역사의 진리입니다.
시민단체들이 김 관장의 출근을 저지하고 있는 데 대해선 그 배후에 민주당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이 보장하는 범위에서 당당히 맞서 대응할 것입니다.
하지만 김 관장의 광복절 기념사에 대해선 윤석열 정부가 임명한 뉴라이트 성향의 역사기관장들도 일제히 부적절했다며 한 목소리로 지적했습니다. 일방적인 주장만 쏟아낸 김 관장은 정작 기자들의 질문은 받지 않았습니다. 기자회견 이후에도 김 관장에게 항의하는 시민들이 몰리면서 곳곳에선 고성이 오갔고 일부 몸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분 스스로가 자신의 잘못된 그런 임명 그 과정을 정치권으로 가져와서 이게 정치 공론화장으로 만드는 것은 공직을 맡은 사람으로서 대단히 부적절한 행위라고.
김 관장의 국회 기자회견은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이 주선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전 의원은 단상에 서지도 김 관장을 직접 소개하지도 않았고 멀리 떨어져 지켜보다 기자회견이 끝나기도 전에 자리를 떠났습니다. 김 관장은 독립기념관을 관리 감독하는 국가보훈부에 지난 금요일에야 기자회견 사실을 통보했으며 구체적인 내용은 아예 공유하지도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MBC 뉴스 변윤재입니다.